저는 마지막으로 일했던 것이 강구 복지관에 사무보조도 하고요. 발달장애인들 케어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북부제에서 입사했고 2010대 4월 30일 북부제에서 퇴사했습니다.
2019년에 복합형에서 청소로 담당을 했고 롯데월드에서 정규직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작업장은 신세계 다녔습니다.
작업장을 퇴사했어요?
네.
2020년 동안 고등학교 졸업하고 원각 장애인이 복지관에 직업 훈련교 받았습니다.
노인복지관에서 어르신들 돌보는 일을 맡아오다가 금년 4월에 다시 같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해표소 고등업장 그 다니다가
시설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20년 10월달 시설을 하고 자립주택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소유쌤은 여기 오시기 전에는 서울시 대표로 보치아 선수로 활동을 하셨대요.
재활원에서 재활 훈련 받으면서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성경학교 했어요. 프로그램을 하고.
저는 중랑 하늘 지역 정신건강센터에서 공연팀에서 붙이는 난타를 배웠습니다.
저는 나온 신난하게 다녔어요.
생활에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배우고.
네. 네네.
공공일자리 하기 전에는 시간을 너무 허비를 했어요.
네. 네.
일단은 하루 종일 한 시간이 게임 아니면 운동이에요.
저는요, 화가 활동 했고요.
저는 공공일자리를 하기 전에는 집에서 놀고 방황을 많이 하고 PC방을 늘상 다니고 시간을 많이 허비했거든요.
주로 집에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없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여기 새로운 사람들 매일매일 만나고 또 이렇게 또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또 급여를 받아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생활에 많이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돈이 생기니까 내가 쓸 수 있는 여유로움이 생겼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해도 돼요.
일을 안 하다가 일을 하니까 몸에 활력소가 많이 생겼습니다.
네. 아, 네.
출근을 하면서 매일 차를 타고 직장에 오는 게 즐겁습니다. 여러분들을 모여 의견을 듣고 소통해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초반에 적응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다른 선생님들과 어울리면서 일에 익숙해서 살도 찌고 여유가 생겼습니다.
네.
일수님께서는 일을 하면서 아주 규칙적인 생활이 됐대요. 왜냐면 그전에는 그냥 시설에 있으면은 그냥 하루 거기 스케줄을 움직이는데 출근해야 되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씻기도 하고 식사도 빨리 하게 되고 오는 시간이 하루하루가 즐거웠대요.
예, 예.
공공일자리를 하면서 전에는 발표도 못하고 자신감도 없었지만 다니면서 발표도 잘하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동무들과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이제 좀 모르는 사람.
네. 몸이 건강해지셨어요?
네.
네, 네, 네.
저는 공공일자리를 하면서 청약저축을 들어 이사를 했고요. 공공일자리를 하기 전에는 엄두도 못 내던 이빨도 하고 있답니다.
나이가 비슷하게 친구들도 하고 도전하러 가기도 하면 좋았습니다. 가리나 선생님이 친절하고 저를 이해해 주셔서 근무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외부 활동 때 힘든 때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돈을 벌어서 제가 이제 돈을 벌잖아요.
네. 버니까
근데 제가 이제 어머니한테 이제
용돈도 드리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이제 레고도 사드리고 이제 제가 이제 자랑을 가끔씩 해요.
와. 네네. 아이고, 잘하셨네요. 네.
여기서도 사람들과 소통도 잘 되어가고 외부 활동 가는 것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피책을 꾸밀 때 저는 잘 못하는데 해야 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또 여러 가지로 많은 걸 또 배우게 돼서 좋았습니다.
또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우리가 일하는 거를 매일매일 과업을 일정하게 이렇게 미리 과제를 선정해 주시고 지정해 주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먼저 좋았던 점은 많은 사람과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공공 일자리에서 1년 계약이잖아요. 저희가요. 내년에도 또 할 수 있을까 대한 그런 어떤 걱정 때문에 참 많이 아쉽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지속적인 공공근로가 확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귀원 시간 누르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선되어야 할 것은 모든 공공일자리가 전부 개선되어야 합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공공일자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좋았던 점이 있었는데, 일단 우선 중증장애인으로서
네.
사회생활을 할 수 있었고, 급여를 받아와서 안정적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네.
그리고 사람들과의 교류, 직장에서 소속감을 느끼면서 사람들과의 교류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공공일자리가 여러 곳에 없기 때문에 멀리서 다녀야 하는 분도 있었고,
네.
저 역시 그랬었거든요.
네.
그래도 좀 더 공공일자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공공일자리 하면서 그냥 공공일자리를 캠페인하고 집회하고 중랑경찰서 아니면은 동료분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생님 건강이 많이 안 좋으세요.
몸이 조금 많이 안 좋아져서 그냥 이 지금 공공일자리 지금 하고 있는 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돈을 많이 모아서 제주도에 살고 싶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친구들이 여행하고 싶고 공공을 열심히 해보고 싶어요.
사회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햄버거도 사먹고 돈도 스스로 보고 돈을 벌고 스페인을 가고 싶었는데 일을 해야 돈을 벌어 스페인을 가게 되네요.
공공일자리를 착하고 다정하고 가정에서는 좋은 얘기를 말한다. 공공일자리를 빠짐없이 성실히 해야 한다.
처음에는 몰랐 공공일자리를 하면서 캠페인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네.
우리 학교 분들도 힘내고 우리 선생님들도 다 힘내고 다 우리 학교에서 힘을 내서 화이팅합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후년에도 공공일자리가 지속적으로 되어서 계속 참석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피아노도 배우고 분유도 배우고 희망이 있어 행복하거든요. 저도 일자리를 계속 하고 싶네요.
앞으로 차별을 없앴으면 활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소혜선생님께서는 지금 이거 다짐이 뭐냐니까는요. 앞으로 선생님이 도전하고 싶은 게 사진 찍기, 그림 그리기 이런 걸 도전하고 싶으시대요. 열심히 일해갖고 자립하고 싶다고 다짐을 하셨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하고 싶은 말이 선생님들 모두 선생님들 아프지 않고 같이 일하는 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자고 말씀하셨습니다.